개인 카페를 하는 게 맞는 건지 프랜차이즈가 맞는 건지.
난 이제 개인 카페도 일을 많이 해보고 프랜차이즈도 많이 일을 해봤는데, 일단 프랜차이즈랑 개인 카페 장단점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한테 어울리는 매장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프랜차이즈를 먼저 말하면 사실 프랜차이즈는 가맹비도 내고 로열티도 내고 물류도 걔네들 걸 사용하는 거고 인테리어부터 다 걔네가 어쨌든 간에 설계해 놓은 대로 시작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되게 편해, 처음에 시작할 때.
완전 초심자들이 하긴 좋다.
그치? 근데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프랜차이즈 카페는 일반 카페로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프랜차이즈는 내가 통닭집을 하든 카페를 하든 약간 분야랑 상관없이 어쨌든 정해진 매뉴얼대로 수행하는 거여가지고, 내가 만약 커피가 너무 좋아, 막 나만의 커피를 만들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사실 프랜차이즈를 하면은 엄청 좀 현타라고 하지. 왜냐면 그들에 맞춰져 있는 원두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그 매뉴얼대로만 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해진 맛이 있구나, 매뉴얼이 있고.
그치? 그리고 정해진 원두를 사용해야 된다는 게 가장 크니까. 근데 반대로 내가 가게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예 모르잖아. 그랬을 때는 사실 프랜차이즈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지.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대신 가맹비나 이런 게 가맹비만 1,000만 원씩 거의 받으니까 그게 좀 비싸지.
아,
대부분 저가형 커피가 막 1,500원, 2,000원씩 하잖아. 그럼 이제 저가형 커피여도 아무리 저렴한 원두를 써도 내가 봤을 때 원가 따지면 400, 500원은 나올 것 같아. 그러면 4,500원을 아메리카노를 파는 사람도 원가가 비싸봤자 원두 가격으로만 600, 700원 나올 것 같거든? 그럼 저가형 커피도 거의 한 500원씩 정도는 나오니까 실질적으로 마진이 엄청 줄지. 마진이 줄어서 거의 신메뉴도 많이 출시를 하려고 그러고 디저트 같은 것도 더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거 대비해서 매출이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프랜차이즈 매출이 개인 카페보다 훨씬 높거든? 근데 훨씬 돈이 많이 들어가.
음,
처음에 인테리어 비용 자체도 비싸고 저가형 커피 프랜차이즈라고 해서 저렴한 머신을 쓰지도 않아. 보면은 엄청 high quality machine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얘는 대량으로 뭘 판매를 해야 되잖아. 그럼 계속 계속 커피를 추출해야 되니까 애초에 되게 저렴한 기물 자체를 쓸 수가 없는 건 거지. 그래서 초기에 투자도 꽤 많이 들어가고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상권인 것 같아. 보면 이미 브랜드성이 있잖아.
음,
그러면 어떤 데는 잘 되고 어떤 데는 안 되는데 그건 상권밖에 없거든. 상권이랑 그 점주의 서비스 능력, 그게 가장 중요하다.
음,
처음에 프랜차이즈 그 신청 같은 거 할 때, 가맹 절차 할 때 어디다 하고 싶은지 먼저 물어봐. 그럼 이제 인근 상권을 조사해 주는데 걔네가 예상 매출도 말해주거든.
음,
근데 좀 심하게 얘기하면 걔네가 말하는 최저 매출과 최고 매출이 있어. 거기서 최저 매출이 최고 매출일 가능성이 있다.
음,
그래서 정말로 내가 최저 매출만 계속 찍는다 했을 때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확신이 들어야지 들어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는 진짜 양날의 검이지. 완벽히 상권 분석이 제일 중요한 브랜드인 것 같아, 프랜차이즈는.
음,
왜냐면 걔네는 가맹을 좀 더 목적으로 해야 돈이 나오는 거여서, 물론 착한 프랜차이즈들도 많지만 일단 차리고 보게 하는 프랜차이즈들도 꽤 많으니까.
음.
그 프랜차이즈를 할 때 카페를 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초기 투자금도 그렇지만 어쨌든 본사가 매장이랑 상생을 하고 있는가랑 물류 마진을 너무 과하게 먹는 기업이 아닌가랑 아니면 소비자 인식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프랜차이즈는 이제 한 번 소비자 인식에서 나쁘게 하면은 불매 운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개인 카페의 장점은 없어?
첫 번째로는 이제 나만의 제품을 만드는 것도 있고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일단 개인 카페가 힘든 점은 기물 선택을 다 본인이 해야 되고, 그리고 인테리어 컨셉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레시피도 다 혼자 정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 혼자 끝까지 해야 된다가 힘든 점인 거고, 좋은 점은 반대로 만약에 우리 매장에 어떤 제품이 좀 잘 팔려, 아 그럼 이거를 온라인으로 팔아볼까? 라든가 아니면 이거를 우리 매장 좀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하는데, 개인적으로 나는 개인 카페가 제일 좋은 점은 나만의 하나의 회사를 만드는 것 같아. 그 회사니까 내가 어떤 특정의 제품을 밀고 싶은지도 내가 정할 수 있고, 이 제품을 밀 때 소비자가 어떠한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는지도 내가 고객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이게 대량으로 이 제품을 판매하고 싶어, 그럼 어쨌든 간에 다른 하청이나 이런 데를 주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막 물류 라인 되게 잘 돼 있잖아. 그 물류를 통해서 내가 직접 배송하지 않고도 뭐 제3의 물류 체인이라고 하잖아. 그런 식으로 물류 배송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돼 있으면은 온라인으로 배송 온 걸 알아서 배송까지 해주고 내가 제품을 만들지 않아도 저절로 돈을 벌 수 있겠지. 내가 마케팅이랑 상세 페이지라든가 그런 걸 완벽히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되면 사실 되게 큰 성장을 할 수도 있지. 프랜차이즈는 영업시간 대비 내가 노동력을 투자를 했을 때 그 시간만큼 돈을 버는 건 거고, 개인 카페가 내가 이걸 단순한 오프라인 매장이 아니라 온라인 커머스 제품까지도 나도 설립을 할 수 있는 건 거지. 예시를 들면 내가 무언가 제품을 만들었어. 그게 처음에는 이제 매장에서 그냥 먹는 거든가 아니면 그 굿즈야. 그런 굿즈를 대량 생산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사실 개인 카페는 있지. 프랜차이즈는 내가 이 제품을 맛있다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팔 순 없잖아. 근데 이제 개인 카페는 나만의 물건을 무언가 제품화시켜서 판매할 수 있다. 근데 그 판매하고 제품할 수 있는 능력을 본인이 마케팅이 능력이 있다면 그걸 정말 대량 생산까지 할 수 있다. 그럼 대량 생산을 하고 정말 온라인으로 잘 팔리고 그렇다고 하면은 무언가 납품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있겠지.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끝이 없는 거지. 내가 커피도 잘 모르고 가게도 잘 모르고 무언가 이 돈을 넣었을 때 수익은 회수하고 싶은데 그게 오프라인 매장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면 되는 거고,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디자인하고 레시피도 직접 만들고 물건 같은 것도 다 내 손으로 직접 고른 다음에 내 가게를 차리고 싶다. 커피도 내가 원하는 맛의 품질이 있다 라고 했을 땐 개인 카페를 차리는 게 좋지.
짜파게티 한 30분째 먹고 있는 거 같네.